이공이오 육모 십사 번. 일단은 이거는 이거를 약간 간단하게 표현해주면은 로그 이의 루트, 여기다 루트 씌우면은 이가 되죠. 그러면 이걸 다 인수분해할 수 있죠. 마이너스 n제곱 빼기 십 엔 빼기 칠십오, 이거는 마이너스 n 십오 곱하기 오로 되죠. 이게 칠십오. 그러면 n 빼기 십오 n 더하기 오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n 빼기 십오에다가 n 더하기 오 분의 칠십오 마이너스 k n이 영보다 크다. 양수니까. 그러면은 이 값이 어, 이, 이 값이 일보다 크면 되겠죠. 그래야지 영보다 큰, 클 수 있으니까 함수 값이. 그러면은 일단은 그리고 여기서 진수, 진수 조건도 써야죠. 여기 이게 영보다 크다, 영보다 크다. 그럼 일단은 이걸 풀어주면 이게 일보다 큰 거니까 이, 이 값들도 다 일보다 크니까 제곱해서 넘기면은 이 n 빼기 십오 n 플러스 오라는 n에 대한 이차 함수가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라는 직선 일 차 함수보다 큰, 클 때를 만족하는 n의 개수가 열두 개라는 뜻이잖아요, 이게. 그러면은 일단 이게 두, n이 자연수니까 영 기준으로 칠십오, 칠십오를 지나죠. 영, 칠십오를 둘 다 지나죠. 여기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십오고 직선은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, 아니 출발해서 대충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겠죠, 직선이. 그럼 일단은 이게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직선이 십삼일 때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쪽에 있을 때 십일 때 위에 있으면 열두 개 완전 커져. 직선보다, 아니 이참수보다 밑에 있으면서 십삼보다 커지면은 이게 영보다 작아져서 직선이 영보다 작아서 만족 안 하니까 이때는 직선이 칠십오 마이너스 십이 k 십이를 직선에 대입하면 이게 영보다 크고 칠십오 마이너스 십삼 케이가 영보다 작다. 이걸 풀어주면은 어, k가 삼, 오, 십오, 육, k가 육이 육만 될 거예요. 육만 되면 일단 풀어줄게요. 십이분의 칠십오, 십삼분의 칠십오. 그럼 이건 대충 육, 음, 오 점 오식이죠. 그럼 이거 여기는 육 점 오식이니까 k가 육이겠죠. 하나. 그래서 첫 번째 k 값이 하나 육으로 나왔고, 그리고 또 다른 케이스가 뭐가 있냐면은 직선이 여기서 시작해서 십삼일 때 같아지는 순간, 같거나 작아지는, 같거나 큰 순간 십삼일 때, 십일 때는 이참수 함수값이 더 직선보다 크고 십삼일 때 작아지는 그 범위를 부등식을 세워주면은 일단 직선에 십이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십칠이죠. 삼 곱하기 십칠은 오십일이고 이게 여기 직선에다가 식 대입하면은 칠십오 마이너스 십이 케이. 일단 이때는 이참수가 더 커야 되죠. 개수가 열두 개니까. 그리고 십삼을 대입하면은 이 곱하기, 아, 삼 곱하기 십삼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십팔이니까 삼십육이죠. 삼십육이 이제 직선이 더 크거나 같으면은 만족, 이 조건에 만족을 하니까 십삼 대입하면 칠십오 마이너스 십삼 케이. 그래서 이 조건을 풀어주면은 일단 십이 케이가 이거 넘기면은 이십사, <coughs> 그리고 십삼 케이가 어, 구, 삼십구. 그래서 k가 삼보다 작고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니까 k가 삼이겠죠. 그래서 k가 삼이랑 육 두 개 나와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이걸 일일이 다 하지 말고 딱 이렇게 케이스 두 가지 나눠서 진수 조건도 쓰면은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.